자, 카메라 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공장에 있는 김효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작팀에서 제작팀 일과 회계를 맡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 구체적으로 하는 일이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스크립트도 하고 촬영도 하고 이렇게 잔일도 많이 하고 어, 소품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면 좀 더 빠를 거라는 생각이
네.
배운 점은 정말 카메라 연기가 진짜로 쉬운 게 아니구나. 생각해야 되는 게 너무 많고 몸은 힘들지만 찍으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촬영된 거, 아, 편집된 걸 보면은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 너무 행복해요.
어. 음.
너무 그냥
아, 왜 또 눈물 포인트 하지 말고 또. 여기까지 제작부 김효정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웹드라마 팀에서 조연출을 맡고 있는 반필원이라고 합니다. 전반적인 웹드라마 촬영 순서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챙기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웹드라마 팀을 하기를 잘, 잘했다고 생각을 한 게 어, 옛날에는 그냥 연기하는 거, 자기 연기하는 그거밖에 몰랐는데 그 외의 것들이 물, 저희가 그렇게 큰 그룹은 아니고 소규모로 되는데 소규모인데도 진짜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촬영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영리하게 주변에 피해 안 끼칠 수 있을지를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반가웠습니다.
네.
네.
안녕.
저는 스물여섯 살 한성희입니다. 맡고 있는 일은 일단 음향 전반적인 일이랑 편집하고 나서 음향 잡음 제거하고 튀는 것들 제거하고 전반적인 걸 하고 있습니다. 제 장면이 하나 있는데 그거 말아먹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그게 좀 아쉽고요. 웹드라마 팀 분들 모두 고생하셨고요. 아, 화이팅입니다.
저는 엘리자베스 홍이고요. 오리지널 멤버 중에 한 명이라는 자부심이 있고요. 제가 배우공장을 아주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배우공장 제 팀이랑 같이 함께 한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정말 연기에 대한 우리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과 함께 또 제가 정말 존경하는 우리 전무님과 우리 공장님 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되게 큰 의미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회나 어떤 소감 혹은 후회.
항상 모든 촬영에는 후회가 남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조금 더 했었을 걸. 그리고 또 아무래도 제가 공연도 하고 요즘에 여러 스케줄 때문에 이제 예전처럼 적극적으로 많이 참여 못한 거에 대해서 팀원들한테 미안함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어, 팀원들한테 너무 감사한 거는 그래도 계속 응원도 해주고, 그러니까 약간 우리 팀이 약간 Love, love, love가 많은 것 같아요. 서로 되게 많이 <laughs> 챙겨주고 응원해주고 그런 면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그리고 또 우리가 그냥 어쨌든 정말 많은 땀을 흘려서 만든 웹드라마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정말 좀 아쉬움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우리가 물론 시즌 투도 있겠지만 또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지금 촬영 중이라서 그런지 아직 끝이라는 게 못 느껴, 느껴지지가 않고 끝나면은 정말 좀 섭섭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지만 또 우리에게는 더 좋은 또 기회들이 있고 더 좋은 촬영들을 할 거기 때문에 기대도 됩니다.
믿겨지지 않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웹드라마 팀의 막내, 드라마 팀의 엔돌핀이 가장 필요한 함지선 씨. 굉장히 피곤해 보여요. 매일매일 왜 피곤해 보이는지 전 도무지 이해가 잘 가지 않는데 음, 어린 만큼 피곤하겠죠?
네.
뭐 그거는 저도 이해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함지선이고요.
소리를 좀 크게 저기 마이크에 꽂아줘요. 어.
저는 이거 큐시트 정리를 맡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제가 항상 알바를 하고 와서 많이 피곤해가지고 항상 제정신이 아닐 때 촬영을 많이 했던 게 제일 안타깝고요.
음. 음. 사월부터 지금 총 생각해보면 한 육 개월가량을 함께하고 있으니 거의 군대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음, 강한 어떤 기간이죠.
어, 일단 얻은 것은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팀원을 얻었다.
네.
우리 행복국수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죠. 이수 만복국수 어, 사장님이시자 우리 배우공장의 든든한 권혁성님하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먼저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국수에서 제작과 주인장 역할을 맡고 있는 권혁성이라고 합니다. 어떤 스토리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방향성을 잡고 그 안에서 충분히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토의를 거친 후에 디테일 같은 것들을 보강하면서 가야 되는데 조금 그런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서 조금 놓치거나 처음에 그런 가졌던 생각들이랑 좀 다르게 간 부분도 있고, 근데 그래서 더 좋았던 부분도 있고, 사전에 많이 해야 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진짜 힘든 여건 속에서 약간 울컥한데 진짜 저 개인적으로는 고맙고 재밌고 신났고 편했고 말 그대로 저희 제목처럼 행복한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저로서는 진짜 이 친구들은 멋있다라는 생각하고 감사하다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얘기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이명진입니다.
네.
네, 저는 웹드라마에서 맡고 있는 역할이 이제 장비 대여랑 음향 쪽에서 이제 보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팀원들 진짜 많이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진짜 저희 마지막 촬영인데 끝까지 힘내서 다들 지금 지쳐 있는데 힘내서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여기까지.
잠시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행복국수에 그 출연해 주셨던 그 진성이, 상재, 지훈이, 또 누구야, 소양이, 재환이, 예?
그렇죠. 네.
있거든요. 저희 배우공장 진짜 식구들이.
예, 그렇죠.
가희를 빼먹었어 내가? 그 진짜 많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야말로 정말 멋있는 친구들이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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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국수!
화이팅! 화이팅!
영혼이 없었는데 좋죠.
이런 공익근무요원.
네.